안녕하세요. 땅이야기TV입니다. 오늘은 고흥군 영남면에 위치한 2차선 도로에 접한 바닷가의 전망 좋은 토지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에 보시는 적색선이 대상 토지의 대략적인 현황 경계입니다. 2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 대상 토지상에는 상수도와 전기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컨테이너 포함해서 매매합니다. 컨테이너 내부에는 에어컨 등 기본적인 생활이 가능할 수 있도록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대상 토지의 면적은 전이 1103평방미터 334평이고요. 임야가 1050평방미터 318평입니다. 합계면적 2153평방미터 651평입니다. 지목은 전과 임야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 영농여건 분리농지에 해당되고요. 준보전산지에 해당됩니다. 방향은 바다를 바라보는 남향입니다. 도로는 2차선 도로에 접하여 있습니다. 대상 토지상에 현재 상수도 그리고 전기 들어와 있고요. 컨테이너 대상 토지상에 놓여져 있습니다. 다음 위성지도와 오버랩된 지적 경계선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녹색 선이 대상 토지의 지적 경계이고 적색 선은 2차선 도로의 지적 경계입니다. 바다를 향하는 남향이고 이곳까지 작은 배로도 접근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곳이 2차선 도로입니다. 큰 그림으로 대상 토지의 주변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이 대상 토지의 위치입니다. 이곳 팔룡대교를 지나 우두에서 해안선을 따라 해안도로가 개혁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팔룡대교까지 직선거리 5.5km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남열 해돋이 해수욕장까지 직선거리 약 3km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상 토지는 2차선 도로에 접하여 있고 상수도와 전기시설이 완료된 바다 조망이 아름다운 전원주택부지 매물입니다. 매매 희망가는 아래에 더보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땅이야기TV는 더 새로운 정보와 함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